진 FF가 맨 터릴거에요. 맨지은진 FF. 튕겼 20. 오케이. <laughs> 아, okay. 탱커 mm. 백, 탱커 백. 26레벨. 헤드벌레디 가있어, 헤드. 드벌레디 탱커 스텝백, 탱커 스텝백. 탱커 빼라오. <laughs> Longoba, Longoba, l o n g o 리글 l 받았어, o b a Longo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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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o n g Eu não quero por 100 pegues. 100 pegues. 100 pegues. 100 pegues. 100 pegues. 1 0 pegues. 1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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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e g r e s 100 pegues. 100 pegues. 100 pegues. 100 pegues. 100 pegues. 100 p s u e e g u e s 1 s u e e g u e s 1 s u e e g u e s 1 s u e e g u e s 1 s u e e g u e s 1 s u e e g u e s 1 s u e e g u e s 1 s u e e g u e s 1 s u e e g u e s 1 s u e e g u e s 1 s u e e g u e s 1 s u e e g u e s 1 s u e e g u e s 1 s u e e g u e s 1 s u e e g u e s 1 s u e e g u e s 1 s u e e 조심. 오영영. First thing is peace. g 4321 8 8 8 8 어떻게 있냐 이거. 어멀 댄스. 어멀 댄스. 트레이닝 게지 어멀 댄스. 에, 길 따라해 드린가? 솔로 킹이 세컨드 세컨드 게이지래. 박스로 박스로. 이 솔로 킹이 세컨드 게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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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케이, 오 Yeah. Edible, head head at the ball at t e b a l at the b a t t e ball at e ball a e b a l at e ball a e l l e l l t the a l l at the b a t the a l l at the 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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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 the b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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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더 있어요, 해방이님. 그 솔로킹 콜로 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은게 좋거든요. 파밍! 차 솔로킹 턴 있어요. 요요요, 응. <laughs> 맨클로 요, 요. <목소리> 이브 브로커는 더 샬로우 플레스 라이브디 브로우팀 들어갈 준비 한번 더있이스이브디 4번 샬로이스 라이브디 5번 샬로우 플이스 라이브디 5번 샬로우 플레이스 라이브 샬로우 플레스 라이브디 5번 이스라브로레이스라이브 샬로우 스 라이브디 5샬로브디 샬로우 플스 샬로우 플레스브디 샬로우 플레스라브디 5번 레이스 라이브디 5번 샬로우 레이스 라이브디 5번 샬스 라이브디 5번 브디5레이스 라이브디 5레이스라이레이스디레이스 라이브디 5번 이스 라이브디 이스 라이브디 이스 라이브디 5번 레스디레이스 라이브디 이스 라이브디 이스이브디이브디 5번

이렇게 스킬 마우스 킬 이런 이런 h 탱커들 무리하면 안돼 우리 힘러 많이 없... 어샬로 오버돌 캡프노스포션인가 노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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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hp 1hp 여기 이 h 이1파이미 에스톱 딜레 에스톱 이 팩템 에쉬에쉬에쉬에쉬저 도어 잉텔 레디

여러이사람이 사람은 이사스은스 사람은 이 사람은 이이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이 사람은 지 네, 이스이사이사이이 사람은 이사이사람이 사람은 이이메람은메사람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람이사람로사이 사람은 이사람사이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람이 사람은 이사사이 어, 워, 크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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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딜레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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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딜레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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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 워, 이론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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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